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직도 제주도에는 바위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주도 판포리라는데, 판포리. 예, 판포리라는 동네에 왔는데요. 여기도 바위솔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멋진 아주 어마어마한 큰 돌에다가 바위솔을 올리고 또 바위솔 농원을 꾸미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기존에는 바위솔이 없었는데요. 용설TV를 보고 이것도 바위솔 바람이 불어서, 예, 이야, 돌 보세요, 돌. 예, 아주 제주도 돌은요, 어떻게 보든 뭘 보든 다 예술입니다, 예술. 자, 판포리에, 예, 아직 농원 이름도 없답니다. 그래서 용설이가 이름을 지었어요. 판포리 바위솔 정원이에요. 판포리 바위솔 정원. <laughs> 자, 김기범 원장님이 여기서, 예, 농원을 이렇게 취미삼아 하시고 계십니다. 와, 이것 보세요, 이렇게. 에? 자, 제주도 오시면은 판포리라는데, 예, 판포리 바위솔 정원. 아, 기가 막히죠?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예, 여기 지금 풍경, 또 이런 또 멋진 작품들이 뭐 기가 막히게, 예, 많이 있습니다. 자, 바위솔을 먼저 봐야 되겠죠. 자, 저는 바위솔 전문 유튜버니까 바위솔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여기도 제주 돌에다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또 바위솔을 또 심어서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이야, 참 보통이 아니죠. 예. <laughs> 참 깜짝깜짝 놀랍니다. 깜짝깜짝 놀라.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레인보우인데, 예, 지금 이제 그 여름철에 물이 조금 빠질 때예요. 그래서 푸릿푸릿한 게 이렇게 좀 올라와 있습니다. 예, 자, 마대기 아주 굉장히 마디게 잘 커졌어요. 요건 피핀, 피핀도 이렇게 이뻐요. 와, 어머머머머, 이거 봐요, 이거. 예, 블랙탑하고 등견하고, 예, 아주 작품이 깔끔하면서 아주 멋지게, 예, 작품이 돼 있어요. 우와, 이것 보세요. 이끼 위에다가 이렇게 심어도요, 요 이끼는 희한하네. 바짝 말랐는데도 이렇게 파란색이에요, 이끼가. 오, 아, 기가 막히다. 예, 이건 캥거루. 이렇게 돌에다가 이렇게 올려놔도 아주, 예, 멋지고 이쁩니다. 예, 자, 제주도 이쪽이 그 동서남북 남쪽이네. <laughs> 남쪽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판포리라는 데가 있는데요. 판포리, 예, 김기범, 예, 분경원이지. 김기범 바위솔 정원. <laughs> 아직 이름이 없어가지고 용설이가 이렇게 이름을 계속 지어내고 있습니다.
와, 멋지죠? 이쪽 동네 오시면 꼭 한번, 예, 들릴 때라고 감히 용설이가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빅슬리퍼. 카, 기가 막히죠. 이렇게 돌 위에다가, 예. 자, 요거 보세요. 베디비어라고 합니다. 요 아이 베디비어. 카, 참. 야, 지금 이런 현 상태는요, 물을 뿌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때깔이 아주 뭐 끝내줍니다. 때깔이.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제주도는 화산송이에다가 이렇게 화산송이에 심어놔요. 어쩜 이렇게 아이들이 깨끗하고 깔끔할까요? 와, 웰리어 뭐 웰리어. <laughs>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잉글랜드 칼카리움. 예, 이 아이는 잉글랜드 칼카리움. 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삼색이 있어요. 이렇게 삼색. 옆에는 관통이 됐네. 예, 자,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관통석이 있으면은 아주 좋다 그러죠. 예, 아주 꽃이 폈네. 꽃이 폈어. <laughs> 너무 이쁘게 꽃 폈네. 삼색 꽃이 폈습니다. 네. 아, 돌 모양이 아주 기가 막혀요. 예, 멋진 돌에 이렇게 아주, 오우, 아이들이 아주 단단하게 자리를 잡았네. 와. 제주도라서 주변에 그 밭을 일구면서 나온 돌들이래요. 자, 이런 돌을 가지고 이렇게 쭉 붙여가지고, 예, 분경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운치 있죠, 그것도. 동그란 원판에다가도 이렇게 솔방울 바위솔을 심어놨어요. 예. 하하, 참. 자, 보세요. 요거는, 이게 뭐예요? 돌이 이렇게 납작납작한 거나 또 네모다란 돌을 이용해서 바닥을 이렇게 쌓아놨어요. 바닥에 석축을 쌓아놓고 흙이 쓸리지 않게 한 다음에 위에다가는, 예, 화산송이를 올려서 바위솔을 꼽아놨죠. 예, 이렇게 해놔도 아주 배수가 잘 된다고 합니다. 배수도 잘 되고 아주 뭐 깔끔해요. 예, 풀 하나 없습니다. 아주. 예. 야, 요거는 자생바위솔을 심어놨는데요. 아주 꼼꼼하게 이렇게 또 심어놨어요. 호호. 참, 용설이는 이렇게 제주 돌만 봐도, 이 화산석만 봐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이고, 멋져라. 여기 또 진주바위솔 있네. 자, 여러분들, 진주바위솔은 이렇게 크는 거예요. 예, 이번에 그 용설이네에서 본 진주바위솔이 왜 빨간색이 있었고 자구가 많았잖아요. 그 자구 하나하나 띄서 심으면 요렇게 납작하게 부침개 마냥 납작하게 크는 게 진주바위솔이랍니다. 예. 자, 솔방울 보세요. 이렇게 아주 마디게 마디게 잘 컸어요. <laughs> 하베로보이, 예, 아주 이쁘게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자, 요런 스타일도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돌판에다가 있죠. 밧줄을 돌려가지고 깔끔하게 안에다가 마사를 넣어서, 예, 제주도니까 화산송이를 넣겠죠. 마사를 넣어서 이렇게 피핀을 심어놨는데 오히려 이런 애들이 배수 잘 되고 통풍 잘 되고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도 아주 이쁘다는 거. 자, 바위솔을 이렇게 키우니까 아주 뭐 거의 뭐 풍성해져 가지고 넘쳐나네, 넘쳐나. 바위솔이 아주, 이야, <laughs> 엄청나죠? 예, 옆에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홍학 바위솔, 뭐 여러 가지 바위솔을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자, 와, 끝내줍니다. 아주 끝내줘요. 예, 돌이 환상이네. 돌이 환상이에요. 아주. 예, 그 뒤에도. 여러분들 이 돌 크기가요, 거의 50에서 60cm 되는 크기입니다. 엄청 큰 돌이고요. 예, 굉장히 무겁습니다. 자, 요건 블랙탑이죠. 예, 블랙탑. 국민 바위솔 블랙탑이에요. 야, 참. 이런 식으로 소품식으로 해도 아주 괜찮습니다. 예, 바위솔은 아주 키우기 좋은 식물이고요. 예, 서민 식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2,000원짜리, 3,000원짜리로 아주 멋진 정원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한쪽으로는 야생화와 또 기타 분재, 분경, 예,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서 이렇게 아주 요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분재나 분경 아주 좋아하셨던 분인데 바위솔로 꾸몄답니다. 이렇게 바위솔로, 예, 전환을 했어요. 왜 그랬냐? 바위솔이 손이 덜 갑니다. 아무래도 손이 덜 가고 키우기가 아주 쉬워가지고 이렇게 <laughs> 제주도에는 이렇게 해서, 자, 요거 보세요. 요거 신기하죠? 요런 아이도 같이 심어놔도 됩니다. 여기는. 예. 자, 여기는, 오, 요거는 부처손이죠. 부처손을 이렇게 멋진, 예, 와, 동굴석이에요. 이게 멋진 동굴석에다가 심어놨는데 아주 끝내주네. 이것도. 예, 볼만합니다. 이런 것도. 예, 요거 보세요. 눈향을 이렇게 포인트로 심어도 아우, 아주 아주 짠짠하게 컸네, 이거 나무가. 예, 정말 이것도 이쁩니다. 이렇게. 네. 아, 참. 와, 여기는 요건 석화해라고 그러죠. 석화해. 풍경자재로 많이 쓰는 거고요. 석화해. 그 다음에 요건 뒤에 있는 거 짜보네. 짜보도 뭐 엄청나네. 예. 요 파는 게 아니고요. 예, 취미로 이렇게 키워서 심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아, 멋지다 진짜. 그죠?
분경이 뭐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예, 제주도 하면은, 예, 홍영기 분경원도 있지만, 야, 여기도, 예, 여기도 김기범 분경원인가요? <laughs> 자, 동네 이름이 판포리라고 합니다. 반포가 아니고 판포리. 예, 판포리에 있는 분경원이고요. 야, 진짜 제주도 판포리. 예, 아주 검색 많이 되겠네. 그죠? 와, 여기는 진짜 눈으로 봐야 현실감이 더, 예, 옵니다. 이렇게 사진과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보면은 더 막 입이 떡 벌어지죠. 참, 바위솔과 분경이 어우러지는, 예, 판포리 바위솔 정원 구경 한번 오실래요? 예. 자, 궁금하신 분들은 용설이한테 댓글로, 예, 연락처를 주거나 용설이한테 문자를 주시면, 예, 주소와 연락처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바위솔을 꾸민 우리, 야, 판포리의, 예, 바위솔 정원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아우, 바위솔을 어쩌다가 이렇게 많이 키우게 되셨어요?
아, 우연한 기회에, 지인으로부터, 가보니까 좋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오, 이야. 아니, 얼마나 되셨어요? 바위솔을 키우신 지가?
지금 한 6, 7개월 됐어요.
6, 7개월? <laughs> 6, 7개월에 이 정도면은 뭐 대단한 거죠.
예, 예,
예. 와, 그래요. 여기가 동네가 판포리라고요?
예, 판포리입니다.
판포리?
예, 예.
여기가 동서남북 중에 어느 쪽이죠, 그러면?
서쪽이죠?
아, 서쪽이요. 아, 여러분들 들으셨죠? 제주도 서쪽 지역에 오면 판포리, 예, 판포리에 있는 바위솔 정원 꼭 한번 들러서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예.
아, 정부에서 왔다 갔어요?
네.